제주 코리아 부동산에서는 제주 전지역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제주시내 연동대로변 라인으로 호텔 건물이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제주국제공항과 거리가 가까우며 제주도 번화가인 신제주 연동에 위치한 편리한 호텔로 세월의 흔적은 있어 보이지만 모던하고 클래식한 외관과 항상 청결하고 쾌적하게 관리되는 객실이 마련되어 있는 호텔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준공입니다. 일 층은 로비, 사무실, 음식점, 미용실, 커피숍, 화장실이 있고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층당 여덟 개 호실로 총 객실 마흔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관리가 잘 돼 있어 깔끔하고 추운 날에는 방도 따뜻하고 온수도 콸콸 시원하게 나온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주변에는 먹자 골목 번화가이기 때문에 일 인 혹은 사 인 가족 숙소로도 가성비 그만인 곳입니다. 현재 임차인이 숙박 영업 중이며 매매가 될 경우 협의하여 임대 만료할 예정입니다. 제주공항에서 택시를 타면 오 분 거리이며 제주에서 렌트카로 움직이는 분들께는 이 호텔 위치가 아주 유용할 것입니다. 건물 연식은 좀 오래되어 리모델링이 필요하지만 제주에서 제일 번화가 라인으로 빌딩 하나를 가질 수 있는 기회이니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매매가는 아래 설명란을 참조하세요. 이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좋아요는 필수이고요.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으시다면 제주랜드티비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